오늘은 제가 쓴 책 가운데 전도는 쉽고 되어지는 것이다, 이 책 가운데 스물일곱 번째 케이스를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엘에이 가는 비행기 안에서 가톨릭 신자를 전도했던 내용인데요. 제가 일간지 신문을 좀 많이 보는 편입니다. 조선일보, 중앙일보, 동아일보, 국민일보, 매일경제, 한국경제, 한겨레 일곱 부를 이렇게 신문을 보는데 바빠서 며칠 동안 못 읽어버리면 제 책상 위에는 신문이 많이 쌓이게 되죠. 정신없이 사역하다가 대충이라도 꼭 보거든요. 엘에이에 집회를 가야 될 일이 있어가지고 일요일날 주일날 저녁 여덟 시 대한항공 비행기를 제가 밤 여덟 시 비행기를 탄 거예요. 갈 때 가방을 가방대로 가져가면서 신문을 별도로 잔뜩 담아서 비행기 안에서라도 대충 읽어봐야 되겠다. 대충 읽으면서 그 중에 좀 이제 참고해야 되거나 스크립 해야 될 건 별도로 가져오고 나머지는 이제 폐지로 버리는 건데, 비행기를 타고 신문을 읽기 시작하는데 바로 옆에 아주머니가 탔어요. 성서라고 되어 있는 캐토릭에서 읽던 성경을 펴놓고 묵주를 이렇게 돌리면서 성경을 자꾸 읽으시다가 그리고 계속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옆에 이렇게 보면서 저는 신문을 읽었어요. 한 시간 가까이. 그래서 비행기가 떠서 가니까 한 시간 좀 지나니까 기내식 식사가 나왔어요. 식사하게 되면서 제가 옆에 아주머니 보고, 아주머니 성당 다니세요? 그렇게 그렇대요. 구원 받으셨어요? 하니까 못 받았는데요. 왜 못 받으셨어요? 하니까 착한 일을 많이 못해서 못 받았어요 이래요. 언제 받을 건데요? 죽을 때까지 착한 일 해봐야지요. <laughs> 이렇게 대답하는 거예요. 몇 대째 신앙생활, 사 대째 캐토릭 성당 다니는 신자 가정이고 연세가 한 육십쯤 되신 아주머니예요. 그분하고 대화를 하면서 성경 사도행전 팔 장을 한번 찾아보실래요? 하니까 찾는 거예요. 팔 장 이십육 절로 사십 절에 보면 에디오피아에서 온 내시라고 하는 사람이 두루마리 성경 이사야서를 사서 마차를 타고 가면서 읽는데 성령님께서 빌립 집사님에게 빨리 광야로 와서 마차에 접근해서 에디오피아에서 온 내시에게 복음을 전하라 그래서 읽는 것을 깨닫느냐 하니까 에디오피아 내시가 국고를 맡은 재무부 장관 좀 되는 사람인데요. 이사야서 오십삼 장을 읽고 있는 거예요. 이사야 오십삼 장이 뭐죠? 그가 찔린 우리 허물 때문에, 그가 상한 우리 죄악 때문이다. 예수님에 대해서 기록해 놓은 그 부분을 읽고 있는데 이사야가 이것을 기록한 것이 자기 자신을 위해서 기록한 게 타인에 대해서 기록한, 이래 묻는 거예요. 빌립 집사님에게. 그 빌립이 내시가 타고 있는 마차에 같이 타고 하나님이 예수님을 구세주로 보내주신다고 했고, 예수님은 얼마 전에 오셔서 복음 전하시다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승천에 가셨고 나는 거기에 따라다니는 현장의 증인이고 나는 안수 집사님 되셨고 이런 얘기를 했겠죠. 예수님에 대해서 쫙 얘기하니까 너무 감동을 받고 이 에디오피아 내시가 물이 있는 데서 보라, 내가 세례를 받는데 무슨 거리낌이 있어. 평신도 집사 안수 집사님에게 세례받고 에디오피아로 가잖아요. 저 아프리카의 탄자니아와 케냐에 여러 번 갔었거든요. 아프리카에서 중동 두바이까지 오는데도 비행기로 한 네 시간 걸려요. 먼 거리예요. 이 에디오피아의 내시가 그때는 비행기도 없고 자동차도 없고 기차도 없던 시대에 약대를 타고 다니고 걸어가고 말이죠. 노젓는 배를 타고 다니고 이런 때에 얼마나 갈급했으면 저 아프리카 에디오피아에서 중동에 예루살렘까지 와서 두루마리 성경 이사야 성경을 사서 마차 타고 가면서 마차 안에서 읽고 있겠습니까? 갈급하고 정말 예비된 갈급한 영혼이. 그러니까 성령께서 빌립 보고 빨리 가서 예수님 얘기하라는 거잖아요. 바울 에디오피아에서 내시하고 빌립하고 만남은요, 단 한 번의 기회거든요. 두 번 다시 만난다 보장이 없어요. 단 한 번의 만남의 기회에 환경 얘기하면 안 되죠. 정치 얘기하면 안 되죠. 시사 얘기 이런 얘기하면 안 돼요. 정확하게 예수님이 왜 그리스도인지, 인간의 근본 문제가 뭔지, 왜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아야 되는지, 복음이 뭔지, 사단 마귀 운명 사주팔자 불신자 굿하고 점막 귀신의 법을 따 뭔지 알려줘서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소개해서 구원받게 하는 거, 그것보다 중요한 게 없잖아요. 그거 아니면서 다른 거 환경 얘기, 정치 얘기, 다른 얘기, 시사 얘기 이런 걸 많이 열심히 하는 그건 큰 죄악이죠. 제가 그걸 읽어보라 하니까 보세요. 빌립 집사님하고 내시하고 잠깐 만났는데 복음 듣고 그 자리에서 영접하고 구원받고 세례받고 구원받고 갔다고 그러잖아요. 이 사람에게 제가 사도행전 십육 장 십구 절로 사십 절 읽어보라 읽었어요. 바울이 빌립보에서 실라와 더불어 길거리에서 저 많은 귀신 들린 소녀가 점을 쳐주면서 그 주인들을 수입을 올리는데 더러운 귀신아 예수님 나가라. 귀신 떠나고 나니까요, 관청에 끌고 와서 바울과 실라를 많이 매로쳐가지고 깊은 감옥에 착고에 다리에 쇠고랑을 완전히 착고에 채워져서 들어갔거든요. 바울 사도는 로마 시민권자니까요. 나 로마 시민권자 하면 로마 시민권자는 재판 없이 정식으로 체포도 못하게 돼 있어요. 매 맞을 필요도 없고 감옥 들어갈 필요도 없는데 바울 사도는 워낙 뛰어난 분이니까 매 맞고 감옥 안에 들어가면 감옥에 무슨 계획이 있는 줄 알고 시민권 안 보여주고 매 맞고 실라와 더불어 착고에 채워져 있었대요. 밤쯤 돼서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찬송하니까 옥문이 다 열려버리거든요. 간수장이 자다가 눈 떠보니까 옥문이 다 열려있고 죄수들이 다 도망간 것 같으니까 둘러볼 겨를도 없이 칼을 빼가 자결하려고 하죠. 네 몸을 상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노라. 바울이 이래 소리 지르니까요. 이 사람이 불을 켜와서 바울과 실라 데려나와서 벌벌벌 떨면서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으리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바울과 실라를 자기 집 데리고 와서 밤새도록 맞은 자리를 약을 발라주고 찜질해주고 하면서 대접하면서 그날 저녁에 그 가족들이 다 예수 믿고 구원받고 했다는 얘기 기록돼 있잖아요. 그 다음날 간수장이 천부장이 얘기해서 이제는 가도 좋다고 할 때 바울 로마 시민권을 딱 보이면서 로마 시민된 우리를 죄도 정치 않고 이렇게 때렸으니 천부장이 나와서 사과 안 하면 우리 나가지 않겠다. 와서 싹싹 비는 장면이 사도행전 십육 장 십구 절로 사십 절 나오는 얘기거든요. 제가 그 얘기를 읽어보라 그래 설명해 주니까요. 보세요. 간수장이 착한 일 많이 할 시간도 없고 공로 쌓을 시간도 없었는데 바울이 전하는 복음 듣고 바로 그날 밤에 그 가족들이 다 구원받았다고 말하고 있지 않나요? 이렇게 얘기하니까요. 제보고 목사님이세요? 신부님이세요? 이래 이분이요. 그래서 제가 목사입니다. 그러니까 목사님 혹시 기독교 티비에 좀 나오지 않았습니까? 아, 예. 제가 구 년 전쯤에 씨비에스 티비 강단에 제가 설교도 한 일 년 반 정도 냈고요. 그리고 씨비에스 새롭게 와서 세 번째가 나왔었고 이리저리 여러, 여러 군데 제가 기독교 방송에 여러 번 나왔고 했으니까요. 그래서 아, 예, 텔레비에 좀 나왔습니다. 저는요, 사 대째 성당 다니는 사람인데 평화방송이라고 신부님들 나와서 평화방송 보면 신부님들이 힘이 없이 전해서 자기는 기독교 씨비에스, 씨티에스 기독교 방송 틀어놓고 목사님들 설교를 막 힘있게 웃기면서 하는 그걸 좋아해서 자주 보는데 목사님을 텔레비에서 봤다는 거예요. 아, 예, 그렇, 그렇습니까? 그래서 왜 예수님이 그리스도 되시는지, 예수님을 영접하면 어떻게 되는지 제가 이제 쭉 얘기를 한 거죠. 계란이 두 종류가 있지 않습니까? 암탉이 모이면 먹고 내놓는 계란 무정란이에요. 그거 품고 있으면 썩어버려요. 그거 생명이 없어요. 암탉이 짱 따고 살면 내놓는 계란 유정란이에요. 유정란은요, 품고 있으면 병아리 돼서 나오고 왜 그 속에 생명이 있거든요. 휴대폰 샀는데 번호 칩이 들어가 버려 선도 통화되는 것처럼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내 속에 나의 주인으로 그리스도로 영접하면 구원받습니다. 내 영 속에 하나님의 영이 오신 그걸 보고 구원받다는 거예요. 이분이요, 통로에 무릎 딱 꿇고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막 영접하며 벌 떨면서 예수님을 영접하는데요. 아, 얼마나 진지하게 예수님 영접하는지요. 그래서 영접기도 하고 난 뒤에 예수님 어디 계세요? 아, 지금 내 속에 와 계세요. 제 마음이 평안해졌어요. 환해지는 거 있죠. 참 감사했어요. 그런데 문제는 열두 시간 정도 비행기를 밤새도록 타고 가야 되는데 제가 하루 종일 일주일 동안 계속 뛰었고 주일 하루 종일 사역하고 밤 여덟 시 비행기 타고 식사하고 나면 좀 자야 되는데 이 사람이 구원받고 나니까 너무 흥분한 거예요. 성경을 얼마나 읽은 사람이 몰라요. 목사님, 이건 뭐예요? 이건 뭐예요? 이건 뭐예요? 계속 엘에이 도착할 때까지 밤새도록 묻는 거예요. 그때 제가 아이고 내가 실수했구나. 내릴 때 좀 돼서 영접시켜야 되는데 미리 <laughs> 영접시켜놨더니 아니, 잠을 안 자요. 흥분돼가지고 감격해가지고 밤새도록 물어대는 거예요. 자려고 하면 또 이분은 막 지금 확신이 와버리니까 충격이 돼버리니까. 그러나 피곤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얼마나 이분이 육십 년 동안 고민된 게 확신이 오니까 이렇게 하겠냐. 잠을 안 자고 계속 물어대니까 감사했어요. 저는 기도했거든요. 하나님, 오늘 제가 엘에이 갑니다. 제 옆에 하나님 예비된 영혼을 붙여주시면 저는요 복음 전할 것이요. 제가 전해봐도 안 들으면 어쩔 수 없지. 하나님, 제가 몇 번 비행기 타고 좌석 몇 번인지 주님 아시니 알아서 하세요.
한 시간 동안 제가 신문 읽었어요. 그러다 이 사람 복음 전하고 사 대째 확신 없이 공로를 많이 못 써 착한 일 많이 못 구원 못 받았다고 하는 사람 복음 받고 구원 받는데 감격해하는 모습 보면서 얼마나 감사했는지. 이게 어렵지 않잖아요. 전도는 결코 어렵지 않습니다. 그 간수장이 칼을 빼 자결하려고 하다가 바울과 실라를 데리고 나와서 불을 켜놓고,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으리까 하는데 좀 기다려봐라. 내가 편지를 한 백 통 써 보내볼게. 아니잖아요. 거기에 무슨 철학 얘기 필요하겠어요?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받는 거야. 즉시 그 가족들이 다 예수 믿고 구원받고 세례받더라 그랬죠. 이게 어려운 게 아니잖아요. 문제는 하나님 이런 갈급한 영혼, 예비된 영혼, 정말 하나님이 영생줄 작정된 자를 아무에게 붙여주겠습니까? 정말 깨끗하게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신 이 복음만 원색적으로 딱 전해서 그 사람 생명 살리고 좋은 교회로 양육받도 인도받도록 안내하고 믿음으로 잘 자랄 수 있도록 깨끗하게 도와줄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 붙여주시는 것이 아닐까요? 사랑하고 존경하는 목사님, 꼭 우리 교회 데려와야 되는 게 아닙니다. 자꾸 살려보세요. 제 같은 경우에 열 명 살리니까 그 중에 한 명은 교회로 연결되더라고요. 백 명쯤 살리니까 열 명 가까이 우리 교회에 연결되더라고요. 그분들이 가까운 교회에 아는 사람, 전에 믿다 낙심한 사람 아는 교회 가서 잘 자라고 하니까 우리 교회 하나도 감사한 일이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이잖아요. 그 일에 쓰임받는 행복한 일이잖아요. 우리 목사님들과 사모님, 그리고 전도하고 싶은 성도 여러분들 가는 곳에 하나님이 이렇게 예비해 놓은 사람, 갈급한 영혼을 만나주고 그 사람을 복음전에 살리는 일에 쓰임받는 축복이 우리에게 있게 되기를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다음 시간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전도와 선교에 큰 도움이 됩니다.